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만나는 제일 강적은 아마 여러 강적들이 있겠지만 알았다고 해놓고 행하지 아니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어제 말해도 알았다고 그러고 오늘 말해도 알았다고 그러고 그러나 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도 똑같은 모습으로 자세로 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마다 아멘 하지만 실천은 안 합니다. 성경은 이런 사람을 오늘 말씀해 보니까 스스로 속이는 자다 칭하고 있습니다. 22절 말씀해 보니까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것은 스스로 속이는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거짓말이나 속임수로 속일 수 없는 두 사람이 있습니다. 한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속을 꿰뚫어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리고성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물건을 훔쳤던 이 아간은 사람들의 돌에 맞아 죽고 말았습니다. 또 엘리사의 시종 게하시도 거짓말로 인해 이 한센병이 도져서 저주를 받았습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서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전 재산을 하나님 앞에 바치겠다고 서원해놓고 실제는 반은 감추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들을 향하여 성령을 속인 자라고 책망했습니다. 이들은 결국 성령을 속인 죄로 인해서 그 자리에서 영원히 떠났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결코 속일 수 없는 분이십니다. 또 속일 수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자기 자신입니다. 오늘 말씀에 야고보 사도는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것은 자신을 속이는 것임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심각한 말씀입니다. 말씀 듣는 거에는 책임이 따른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듣고 어떻게 해야 할지 내 마음이라고 주장하고 싶을 것입니다. 내가 듣고 어떻게 하든 내 마음이지. 네, 저도 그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야고보서는 우리 마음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거기에는 반드시 책임이 뒤따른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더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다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좋은 말씀을 듣는 것으로 은혜 받았다고 생각하고 스스로 만족할 때가 있습니다.
성경 공부에 참석하서도 성경의 지식이 자라는 것으로 만족할 때가 있습니다. 은혜로운 예배를 드리고 그 감동에 스스로 만족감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그 지식과 감동이 실생활에서 실천되지 않으면 스스로 속이는 것과 마찬가지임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나누면서 오해가 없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야고보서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기존 성도들에게 하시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는 실천은커녕 아직 듣는 것조차 힘겨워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거나 혹은 배우는 것을 소홀히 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듣는 것을 부정한 것이 아니라 듣기만 하는 것을 부정하는 말씀입니다. 듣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듣는 것이 없이 믿음이 생길 수 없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증거했습니다. 로마서 10장에 보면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일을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또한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이 진리입니다. 여러분, 사기꾼의 말도 자꾸 들으면, 자꾸 계속 듣게 되면 진짜인가? 그럴 수도 있겠네? 우리 마음이 넘어갑니다. 이단들의 수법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복해서 계속 들으면 세뇌가 됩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행위를 위해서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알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순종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듣는 거에도 중요하기 때문에 열심히 들어야만 합니다. 사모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회가 있으면 열심을 내서 배워야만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듣는 것에서 끝나버리는 것이 문제입니다. 듣는 것만으로 만족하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안다고 하는 것만 자랑하는 것입니다. 전통적으로 한국교회의 문제점이 바로 이것입니다.
초기 선교사들로부터 지나치게 믿음만을 강조하다 보니까 실천의 문제를 소홀히 하게 되었습니다. 한국교회는 역사적으로 매우 민감한 시기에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서양 선교사들이 들어오기 시작한 때는 정치 문화적으로 매우 민감한 시기입니다. 쇄국 정치를 펼치기도 했습니다. 서구 열강의 식민지 정책이 전 세계를 휘젓고 있던 시기입니다. 정치적인 핍박 아래 있던 교회는 소위 정교 분리의 원칙에 따라서 정치에 관여하지 않게 되었고 문화적인 핍박 아래에서 내부 지향적인 교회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일제 식민지 시절 전쟁통에 그야말로 우리 민족은 어떻게 보면 한 많은 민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일종의 해방구가 되었고 탈출구 역할을 했습니다. 한을 풀 수 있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들에게 해방의 말씀이었습니다. 교회 나오면 천국에 온 것 같았습니다. 현실과 분리된 영적 세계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국교회 성도들 가운데 이중적인 모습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밖에서는 어떻든지 교회 안에서는 충성되고 열심내고 헌금 많이 하면 좋은 교인으로 인정되기 시작했습니다. 교회 안에서 충성하는 것만으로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으로 오해하기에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성도와 교회의 사회적 역할에 대해 소홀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도 그런 여파가 남아있어 자신의 삶이 어떠한지 돌아보지 않고 매주 교회에 출석한 것으로, 말씀을 듣는 것으로, 그것도 크고 화려한 교회에 나가 어떻게 보면 유명한 목사님의 말씀을 듣는 것으로 자기 만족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치 그러한 자기가 성결하고 거룩한 사람인 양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세상 사람들에게서도 예수 믿는 사람은 말빨만 세다, 이런 이상한 말들을 듣기까지 되었습니다. 우리는 신앙의 균형을 회복해야 할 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들고 알게 된 말씀이 실행에 옮겨지지 않는다면 무의미할 뿐입니다. 아무리 훌륭한 교훈이라도 우리 생활에 적용되지 않는다면 별 유익이 없는 것입니다. 야고보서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실천하지 않는 것을 스스로 속이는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균형을 맞추고 있습니다. 말씀을 들은 후 곧 실천에 옮겨야 한다는 것은 예수님도 여러 번 강조하셨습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 말씀에 보면 두 사람이 집을 짓습니다. 반석 위에 집을 세운 사람과 모래 위에 집을 세운 사람이 비유로 나옵니다. 전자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한 사람이며 후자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치 아니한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위를 강조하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 역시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었다는 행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7장 17절에 보니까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데살로니가전서 2장 12절에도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로 사울은 아말렉의 모든 것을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여 아말렉 왕 아각과 가장 좋은 양과 소들을 남겨놓았을 때 사무엘로부터 책망을 받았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어서 사무엘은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도 거역한 것은 사술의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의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으며 또한 사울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렸다고, 그리하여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다고 책망의 말씀, 저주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말씀은 이렇게 완벽한 균형을 맞추고 있는데 우리는 철저하게 불균형의 신앙생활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무언가 잘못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는 거울에 자기의 모습을 비춰보는 자의 비유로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23절 말씀에 보니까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우리가 흔히 거울을 보고 돌아서면 금방 자신의 모습을 잊어버립니다. 뭐 좀 어떤가 하고 이렇게 내 얼굴에 뭐가 묻었나, 뭔가 좀 옷 매임새는 잘 입고 뭐 머리 스타일은 좋은가. 근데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자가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저 보고 반드시 거울을 본다면은 손질을 해야만 그 의미가 있습니다. 이 비유는 행함이 없는 믿음 생활이 얼마나 공허한 것인지 알려주는 것입니다. 적당히 거울 보고 뭐 머리 스타일도 머리를 안 감았지만 뭐 그냥 괜찮은 것 같고, 옷도 그냥 뭐 괜찮은 것 같고, 행함이 없는 믿음 생활이 공허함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현상이 이 땅의 모든 교회에서 매일 일어나고 있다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의 성도들을 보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듣고 있습니까? 아마도 매 주일 교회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성도라면 최소한 주일 오전 예배만 드려도 50번 이상 말씀을 접할 것입니다. 그리고 오후 예배까지 치면 곱하기 2가 되고 또 수요 예배까지 치면 곱하기 3이 됩니다. 금요기도회까지 치면 곱하기 4가 됩니다. 약 200번 이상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 외에 새벽기도나 성경 공부까지 포함한다면 그 수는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납니다. 밀려오는 파도만큼이나 엄청난 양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이렇게 많은 말씀을 듣는데도 삶의 변화가 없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제는 듣기도 귀찮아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의 이 범죄율의 통계를 보면은 보통 범죄율이 25%인데 그리스도인의 범죄율도 똑같이 25% 정도로 통계가 잡혀져 있습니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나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나 똑같다. 구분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차이점이 없다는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저도 유치장에 가서 예전에 이렇게 보면 예배 드릴 때 예수 믿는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왜 그리 많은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다 가둬놓은 것 같아요. 유치장에다. 네. 그래서 아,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하면서 아, 유치장 내가 갈 데가 못 되는구나. 네. 한번 따라갔다가, 네. 목사가 돼서 따라가고 전도사 할 때도 한번 따라가고 그랬었는데, 오히려 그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힘을 줘야 되는데 오히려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근데 다 감옥에 있으니 제 마음이 낭망해서 돌아온 적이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증거하는 것입니까? 들을 때는 아멘하고 화답하지만 정작 교회 문을 나서면 완전히 잃어버린다는 것을 증거합니다. 한마디로 영적 치매에 걸려 있다고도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에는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헝클어진 모습을 교정하지만 그 순간뿐입니다. 이후로도 까맣게 잊어버려서 흐트러진 매무새를 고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25절 말씀해 보니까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그래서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은 믿음의 법, 생명과 성령의 법을 일컬었습니다. 즉 복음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들여다본다는 말은 자세히 살핀다는 뜻입니다. 복음을 자세히 듣고 살피는 사람은 듣고 잊어버리는 사람이 아니라 실행하는 자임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복음으로 구원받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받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실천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해 보니까 보상이 있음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가만히 앉아있으면 주시는 복이 아닙니다. 말 잘했다고 주시는 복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사람은 어떤 특별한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실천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정에서나 어디에서나 내 말을 잘 듣는 사람을 이쁘게 보지 내 말을 안 듣는 사람을 이쁘게 보겠습니까? 자녀들이 있어도 내 말을 잘 따라주고 순종하는 자녀에게 무언가 더 주고 싶지, 말도 지지리도 안 듣고 자기 멋대로 하고 있는 속 없는 속 다 긁어대는 자녀에게 뭔가 더 주고 싶은 생각이 결국에는 있다 하더라도 하여튼 정이 뚝 떨어질 것입니다. 이 믿음은 정적인 것이 아니라 동적인 것입니다. 움직이는 것입니다. 식당에 메뉴를 읽는다고 해서 배부른 사람이 있습니까? 의사의 처방을 받았다고 해서 병이 그냥 치료되는 사람이 있습니까? 단지 말씀을 들었다고 해서 그 은혜가 내게 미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메뉴판을 읽고 주문을 하고 음식을 먹어야지 배가 부르고, 의사의 처방을 받고 처방전을 가지고 진료를 받고 치료를 받아야지 병이 완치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 내 마음속에 은혜가 되고 감동이 되고 끝! 하면 아무 변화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느 날 갑자기 훌륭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오늘 갑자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는 것도 아닙니다. 연습이 필요합니다. 연습을 통해 완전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육체의 연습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의 연습은 금생과 내생의 유익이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고자 하는 노력과 연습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화되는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 안에 오늘보다 내일 더 예수님과 친해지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과 1cm라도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더 알고 또 그 마음을 때로는 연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익숙하지 않습니다. 이게 솔직한 표현입니다. 익숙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익숙해지려면 자꾸 자꾸 우리가 말도 해야 되고 행동도 해야지. 여러분, 익숙하다는 건 무엇이냐면 우리 몸의 골격이나 근육이 그런 행동을 많이 했을 때, 그런 행동을 했을 때 근육이 그쪽으로 발전해서 자연스럽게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말을 많이 했을 때 우리의 이 입에 있는 근육들도 그런 말을 했을 때 자연스럽게 뒷받침돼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연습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미성숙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 이 세상에 없습니다. 성숙한 교회도 이 세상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해 주실 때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우리의 허물과 죄악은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덮어주시고 보지 아니하시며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 조금 더, 조금 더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믿음의 연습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수년 또 수십 년 했지만 연약한 부분도 있고 부족한 부분들도 있습니다. 낯설은 부분들도 있고 익숙하지 못한 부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또 때로는 엉뚱한 영적인 근육만 키워져 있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영적인 근육들이 골고루 잘 발달하여서 행함을 실천할 때, 말씀을 실천할 때 온전히 자연스럽게 또 근육의 힘을 받아서 힘있게 실천할 수 있는, 행할 수 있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진실로 그리하여서 우리가 미성숙한 그리스도인이지만 조금 더, 조금 더 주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조금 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의 몸된 교회도 조금 더 하나님 앞에 인정받으며 믿음을 키우며 영혼 사랑과 영혼 구령의 마음을 실천할 수 있도록 하나님 다스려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뢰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